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대박산맥 전문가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 지금 볼 종목은 현대차인데, 자, 일단 오늘 팔월 십팔일이고 지금 오후 세 시 반입니다. 지금 사실 장이 끝날 때가 거의 다 됐는데 오늘 장이 좀 많이 빠졌어요. 실제로 코스피, 코스닥 둘 다 이제 많이 빠졌는데, 일단 뭐 흐름, 종목 자체 흐름도 볼 거고 일단 지수 흐름 같이 보면서 일단 요거를 조금 목차랑 조금 상관없이 가야 될 것 같은데, 일단 보기에 앞서서 여러분들 자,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요. 일단은 <clears throat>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자, 일단 코스피 종합주가지수를 볼게요. 코스피 종합주가지수 같은 경우에 지금 현재 보시면 어, 마이너스 이 점 사칠 퍼센트를 기록을 했죠. 그리고 지금 오늘 사실 코스피보다 보다 코스닥이 조금 더 많이 빠졌는데 코스, 코스닥은 약 사 퍼센트 정도 빠졌습니다. 사 퍼센트가 빠졌고요. 일단 지금 장이 이렇게 빠지는 <clears throat> 원인은 코로나 이 차 대유행 불안감입니다. 수도권 중심으로, 어, 확진자가 늘어나고 있다가 사실 지금 현재 코로나 지금 우리나라 상황이죠. 사실 조금 불안해요. 저도 굉장히 불안한데 오늘 그 이유 때문에 이렇게 빠졌고, 어, 실제로 제가 이제 뭐 그 전에 추천드린 종목이 이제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이제 일단은 자, 볼게요. 나이스 평가 정보. 제가 이만 원에서 추천을 했었고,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지금 사실은 오늘 다른 종목들에 비해서 덜 빠졌어요. 어떻게 보면 어, 일단은 뭐 크게 섹터와 상관없이 그냥 꾸준하게 실적을 내고 있는 종목이다 보니 일단은 오늘 장 빠지는 거에 크게 영향을 받지는 않았습니다. 사실 마이너스 뭐 일 점 오 퍼센트 정도면 사실 평소에도 언제든지 움직일 수 있는 레인지이기 때문에 <clears throat> 해서 일단은 조금 뭐 보합이기 때문에, 약보합이기 때문에 조금 더 봐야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제가 추천드린 종목이 이제 알서포트가 있었죠. 알서포트 같은 경우에는 제가 사실 계속해서 추천을 했었습니다. 이 종목은 실적이 좋다. 그리고 차트가 우상향이다. 일단 실적이 워낙 좋으니 이런 종목은 사실은 계속 쥐고 가도 된다. 제가 말씀을 누차 드렸었어요. 뭐 저번 주에 셀트리온, 뭐 현대차, 씨젠 영상에서 제가 알서포트 만원 중반대, 만원 사, 만사백 원, 뭐 만오백 원 이 부분에서 제가 계속해서 추천을 했던 종목이고, 실제로 오늘 슈팅이 바로 나왔죠. 저번 주 금요일날 찍은 영상 이제 보시면 알겠지만 요 종목 추천했고 바로바로 슈팅이 나왔어요. 바로바로 슈팅이 나왔고, 일단은 뭐 나이스 평가 정보는 약간 뭐 약보합, 그리고 알서포트는 강한 슈팅이 나왔다. 그래서 대박산맥이 일단 종목을 추천을 했고, 요 종목들이 지금, 어, 나쁘지 않다 라고 일단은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 사실은 오늘 이제 장이 조금 빠졌는데 일단 이, 이번 영상 현대차니까, 아유 죄송합니다. 자, 현대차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지금 밀릴 자리까지 딱 밀린 거예요. 이번 주로 치면 여기서부터 시작입니다. 사실은. 해서 이제 십육만 원이 깨졌기 때문에 어, 지금 정도부터면 조금 조금씩 분할 매수를 해보는 게 어떨까라는 게 대박산맥의 생각이고요. 약 십육만 원, 십사만 원 이 가격 사이에서 분할 매수, 절대 절대 한 호가에 다 밀어넣지 마라 가 일단은 현대차의 흐름입니다. 현대차 같은 경우에는 <clears throat> 사실은 지금 기존의 리포트도 받고 재무제표도 봤는데, 자, 전기차, 수소차 점차 대세로 간다. 그쵸? 이건 뭐 누구나 다 알고 있는 사실이고, 그리고 현대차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어, 글로벌 자동차 메이커 중에서 거의 유일하게 수소차를 지금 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완성차 업체 중에서는 유일한 기업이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 수소차 쪽이 사실 수소가 친환경 에너지로 굉장히 각광을 받고 있고, 뭐 관련 기업이죠. 뭐 이제 한화솔루션 이런 기업들, 뭐 니콜라 지분 투자 뭐 이런 것처럼 일단은 앞으로 뜨는 <clears throat> 섹터가 맞아요. 해서 지금 일단 현재 어, 현대차는 더 올라갈 가능성이 높고, 다른 대형주들 다 올라갈 때 사실 현대차는 못 올라왔죠, 상대적으로. 해서 현대차가 조금은 어, 더 올라갈 흐름이 맞다면, 맞다면 자, 일단은 지금 가격대에서 분할 매수해보는 거 괜찮은데, 자, 이제 문제라기보다 제가 딱 찝찝한 게 딱 하나가 있어요. 딱 하나. 차트를 볼 때 딱 하나. 뭐냐? 자, 이거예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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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게 십 년 이평선입니다. 분홍색. 자, 십육만 팔천오백 원. 올해 딱 찔렀죠. 얼마 전에 찔렀는데, 과연 이 이평선을 위로 뚫고 올라갈 것이냐, 아니면 못 올라갈 것이냐가 사실은 다음 주, 이번 주 다음 주 중으로 판가름이 날 가능성이 높아요. 해서 일단 제가 볼 때 이 종목은, 이 종목은, 어, 분명히 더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 왜냐하면 지금 추세 자체가 물론 지수와 똑같지만, 지수와 똑같지만 일단은, 어, 고점에서 이렇게 내려왔다. 그리고 음봉이 계속 연달아 나오고 <clears throat> 있고 지금 십일선까지 왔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렸죠. 십일선, 이십일선 요 사이에서 사실 매수를 해보는 건 단기적으로 괜찮습니다. 이번 달에. 해서 일단은 분할 매수를 한번 해보면 어떨까라는 게 대박산맥의 생각이고요. 자, 그리고 오늘 아까 제가 추천드린 종목이 있는데, 어, 제가 이제 어떤 영상에 추천드렸냐면, 제가 아까 뭐 씨젠 영상, 그 다음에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영상에 추천드렸었는데, 이 기업이에요. 이름이 이쁘다. 근데 마스크 쪽이다. 오늘 마스크 쪽 강하게 움직였죠. 사실 제일 강했던 웰크론, 자, 그리고 모나리자, 깨끗한 나라, 자, 이런 종목들도 있는데 왜 하필 레몬이냐? 왜 하필 레몬이냐? 사실은 전고점까지 얼마 안 남았어요. 그리고 여기 이만 원 위에 머물렀던 기간이 사실 거의 없습니다. 이날 하루밖에 없어요. 이날 하루밖에 없어요. 그래서 오히려 막혀있는 물량도 적고 해서 요 종목이 분명히 더 올라갈 거다. 실제로 오늘 어, 대박산맥 같은 경우에는 어, 오늘 추천을 드렸었거든요. 오늘 추천드린 종목이 세 종목이 있었어요. 자, 보시면 일단은 레몬, 레몬, 그리고 소프트캠프 오늘 상한가 기록했죠. 자, 그 다음에 신풍제약까지 오늘 추천 나갔습니다. 해서 일단은 어, 오늘 세 종목 다 수익으로 나갔다. 오늘 추천 나간 세 종목은 전부 다 수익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해서 일단은 어, 뭐 오늘같이 빠지는 장에서도 뭐 섹터 그리고 종목 판단 잘해서 오늘도 수익이 났다라는 점을 조금 볼 수 있겠고요. 자, 그리고 제가 이번 영상을 통해서 또 추천드리고 싶은 종목이 있는데 하나는 하나제약이라는 종목입니다. 하나제약. 사실 이렇게 급등 나오고 며칠째 이렇게 고꾸라지고 있으면 오늘 이거는 시장 상황 때문에 이런 건데 분명히 반등은 나오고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상한가가 나오는 종목이에요. 그리고 어, 다른 영상에서도 봤겠지만 일단 꾸준하게 돈을 벌고 있는 기업이다. 꾸준하게 수익이 나고 있는 기업이다 라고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사실 실적이 우리나라 장에서 굉장히 중요해요. 그리고 제가 알서포트 얘기했었죠. 알서포트도 지금 사실 보면 실적이 지금 일 분기만 나와 있는데 여기는 <clears throat> 기존에 계속 봤죠. 이 분기 매출 백팔십삼억에 영업이익 백일억. 그쵸? 제가 계속 말씀드렸습니다. 실적, 실적, 실적. 우리나라 주식은 실적이 정말 중요하다. 그리고 섹터도 중요하고 앞으로 이제 성장 가능성, 차트도 물론 중요하다. 제가 이런 측면에서 봤을 때, 자, 오늘 추천드린 두 종목, 레몬, 마스크 관련 종목입니다. 자, 그 다음에 하나제약. 일단은 제약주인데 일단 단타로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이 종목들은 제가 볼 때 분명히 더 올라갈 거다. 올라갈 거니까 사실 추천했겠죠. 그래서 이 종목들도 한번 눈여겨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 사실, 자, 오늘 사실 지금 제가 섹터별로 대장주도 한번 볼게요. 케이엠더블유, 자, 그 다음에 오늘 진단키트 쪽도 움직였죠. 수젠텍, 그리고 어, 오늘 일단 섹터별로 종목들이 사실 다 많이 빠졌어요. 시, 심지어 어, 뭐 하이닉스 그리고 수소차 관련 종목들이 오늘 굉장히 많이 빠졌습니다. 사실 수소차 관련 종목들 괜찮은 기업 되게 많은데 어쩌면 사실은 저점 매수 기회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런 종목들도 오늘 사실 과대낙폭을 기록하면 사실 종목들이 바로 반등이 나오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을 조금 눈여겨볼 필요가 있다라는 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해서 일단 이번 영상에서는 자, 가장 먼저 일단 제가 추천했던 알서포트랑 나이스 평가 정보를 봤어요. 알서포트도 오늘 슈팅 나왔고 나이스 평가 정보는 약보합 이었다. 자, 그리고 현대차를 살펴봤고 현대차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구간 가격대 자체가 매수가 가능한 구간이다. 이제 다음 파동을 노리는 매수 자리에 진입을 했다. 다만 한 가격에 몰빵 치지 말고 조금씩 분할 매수를 해보자 라는 정도. 자, 그리고 이번 영상을 통해서는 오늘 찍은 다른 영상에서 추천했던 레몬 마스크 종목입니다. 자, 그리고 하나제약 이렇게 추천을 드려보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할 거고, 자, 여러분들 오늘 하루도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오늘 코스피 마이너스 이 점 사 퍼센트, 코스닥 사 퍼센트 이렇게 빠지면서 오늘 대부분 종목들이 다 빠졌는데 오늘 너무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